안녕하세요.
아, 하임아 이거. 자, 이거 어제 아빠가 이거 가져왔어.
뭔데?
음. 음, 아, 알았어. 뽀뽀하지 마, 뽀뽀하지 마, 뽀뽀하지 마. 선물.
엄마 이거 어떻게 빼는 거야? 아빠 이거 빼줘.
아빠 사랑해, 안 사랑해?
음.
힝. 아휴. 아우, 배부르다. 하이, 가만, 가만.
아빠 제가 뭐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녕하세요. 하임이가 이거 다 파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는 사도 돼요? 음, 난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아, 미안해요. 하, 하나씩 가져가야 돼요? 알겠습니다. <laughs> 하임아. 너 왜 이렇게 귀여워? 귀여운 하임이. 수리 수리 마수리 없어져 버려라, 얍!
아니 봐, 내가 여기 있네. 아이, 뭐야.
아, 그러다 던지고 가면 어떡해. 아니, 던지고 가면 어떡해. 하임아, 침 닦았어. 줘?
아빠 탕치거든. 아빠 다 먹을 거잖아.
아니, 그거는 먹으라고 주는 거 아니야, 그러면?
가짜로 먹어.
가짜로 먹으라고? 가짜로 먹는 게 어딨어. 아, 알았어, 알았어. 가짜로 먹을게.
에?
아, 왜 가짜로 먹는 거잖아. 아, 입에 넣지 말라고? 음, 이렇게 먹으라고? 아, 음. 그럼 진짜 한번 먹어보자, 우리. 맛이 어떤가 알려줄게, 어때? 아빠가 먼저 한번 먹어볼게. 네.
이거 아빠 먹어봐.
그럼 하임이 조금만 줘볼까?
싫어. 아빠 다 먹어.
살찌는데 이거 먹으면?
이렇게 해. 죽는 거 이렇게 해.
아, 아, 아빠 죽으면 좋아?
그냥 장난이라 했잖아, 아까 전에.
아, 근데 진짜 죽을게, 그러면.
어? 아, 뭐해? 뭐해? 아.
이건 뭐지?
응?
이건 뭐지?
모르겠는데?
이거 까봐.
응?
이거 아빠 먹을게.
하임아, 까바가 아니고 까줘.
까줘.
<laughs> 어, 까바는.
아버지 까주세요.
<laughs> 근데 하임이가 먹을 거예요, 그러면?
나 이렇게 까서 안 되는데.
알러지 있어서 안 돼?
응.
하임이 무슨 알러지인데?
우유.
우유 알러지?
응.
그거 누가 알려줬어?
내가.
자, 깠어. 근데 이거 또 까면 아빠가 먹어야 되잖아.
또 아빠가 먹지.
아빠 살찐다니까.
아빠 하나 먹어봐. 하나, 하나, 하나. 하나, 하나.
아, 아 싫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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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찌잖아.
그럼 누구가 먹는데? 아빠, 여기 우리 집이니까 오지 마. 아빠, 너. 아빠 집에 기다려. 아빠, 아빠 집에 기다려.
여기 우리 집이야.
아빠, 내가 띵동할게. 문 열어줘.
알았어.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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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아이, 아이, 누가 이렇게, 누가 이렇게 밤에 배를 눌러. 아, 티비나 봐야지. 띡띡, 티비나 봐야지. 어, 뭐야? 왜 문을 열고 들어오는 거야? 누구세요? 다시 해봐. 다시 나갔다 들어와봐.
띵동, 할미예요.
어, 집에 가세요. 아니, 집에 가라고요. 하임이 집에. <laughs> 잠깐만, 왜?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사탕인데. 다시 띵동 해볼까?
응. 아, 아빠, 근데 이제 하임아, 이제 아빠 일하러 가야 되는데?
아, 아.
어? 아빠 그럼 일하지 마, 오늘?
응.
그럼 하임이 우리, 우리 가족은 다 먹, 누가 먹여 살려?
엄마가? <laughs> 다시. 죽어봐.
아, 뭘 자꾸 죽어봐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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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하니, 너?
흠. 엄마, 엄마.
엄마, 집, 엄마 나갔잖아. 엄마가 잠깐 어디 친구 만나러 갔어. 그럼 하임이 아빠랑 둘이 있을 수 있어, 없어?
응. 응.
없어?
응.
그럼 하임이 아빠랑 같이 잘 수 없다는 거야, 지금?
응.
그럼 만약에 아빠가 집에 나간다. 그럼 하임이 아빠랑 엄마랑 잘, 잘 수 있어, 없어? 있어?
응.
아빠 갈게.
나중에.
아빠 일하러 가야지.
엄마!
엄마 찾아주고 가?
응. 응, 무서우니까 안 왔어.
무서우니까 안 하죠? 아, 알았어. 어? 너 방귀 꼈지?
응.
사실 아빠가 꼈어.
엄마한테 데려다 줘.
그러면 필요한 건 뭘까요?
이렇게.
응?
뽀뽀하기 싫어.
뽀뽀하기 싫어?
응.
알았어, 그럼 꽉 안아.
살짝.
근데 출발하기 위해선 기름이 필요해.
응.
힘이 필요하려면 뭐가 필요할까요?
뽀뽀하기 싫은데.
왜?
싫잖아.
잠깐만, 하임아. 침 묻는다 그랬잖아. 봐봐. 자, 그럼. 응.
응.
아, 가자.
아, 아, 나 떨어질 것 같아.
걱정하지 마. 아빠가 잡아줄게.